안녕하세요, 강포도입니다. 어, 제가 거봉포도의 자연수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죠. 이게 지금 제가 저 거봉포도 자연수정 시킨 어, 지금 곧 수확을 앞둔 포도입니다. 이렇게 송이 형성됐죠. 자, 옆에 좀 약간 좀 송이 형성되지 않은 이런 것들도 있는데, 이런 거, 그 다음에 이런 거 이렇게, 자, 이렇게, 그리고 여기도 거봉포도 송이 형성돼 가지고 자연수정 시킨 거거든요. 거봉은 이렇게 송이 형성이 잘 되지 않죠. 그런데 송이 다음에 이파리, 송이 다음에, 이 송이 다음에 이파리에 한 장이나 두 장 남겨놓고 자르면, 이렇게 잘랐잖아요. 그러면 겨순이 나와서 이렇게, 겨순이 나와서 이렇게, 그렇죠? 아, 잘랐잖아요. 자른 데서 겨순이 나와서 이렇게 겨순이 자라서 이 포도를 익히는 거죠. 보시면 이렇게, 이렇게 해갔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거봉포도를 재배하는 방법을 제가 어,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, 이미 많은 사람들이 따라서 해보기도 했고 또 결과도 있고 그런데, 어, 이렇게 여기 밑에는 조금 몇 알 빠져서 서운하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여기 됐습니다. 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거봉 됐죠. 근데 이제 알이 커지기 전에는 너무 이제 알 숫자가 많지 않으니까 어, 이게 이게 포도가 되겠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그렇지만 이렇게 알이 차서 포도가 됐습니다. 이렇게 어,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, 음, 또 이렇게. 어. 물론 그 중에 이렇게 잘 안 된 것도 있어요. 있는데 이제 이게 그런 게 이제 이유는 제가 논문으로 이제 발표를 할 것 같은데, 어, 그때 보시면 이유가 뭔지, 예, 상, 상세하게 말씀드릴 겁니다. 문 이유는 뭐냐면 여기 이제 열매 달린 위치에 두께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좀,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은 제가 논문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, 야, 잘 됐죠? 어. 네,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거봉이 새까맣게 이렇게 색이 오면 좋은데, 이렇게라도 색이 오면 좋은데 색이 오기 힘들어요, 거봉은. 근데 이제 품종에 따라서 색이 잘 오는 게 있고 이렇게 그냥 보라색으로 오는 것도 있는데, 거봉은 청색으로 <laughs> 해서도 맛있어요. 당도가 높으니까. 근데 이제 어쨌든 새까맣게 이렇게 완전히 새까맣게 되려면 최고의 포도가 되겠지만, 어, 잘 오지, 열대야가 이제 심한 올해 같은 해는 이렇게 색이 잘 오지 않습니다. 근데 이 정도 온 것도 대단한 거죠. 어, 조금 송이 형성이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잘 된 것들은 이렇게 좀 잘 되고, 어, 이렇게 상품 가치가 좀 있는 것들은 이렇게, 어, 보시죠? 이렇게.
알도 굉장히 크죠. 어, 지베린 처리한 것만큼 알이 크죠. 예? 지베린 처리한 것만큼 알이 크잖아요. 그죠? 어, 이렇게 거봉이 됩니다. 자, 보시면 잘 된 것들이 이렇게 됐어요. 그죠? 이 정도 송이가 됐습니다. 거봉. 어. 확실히 이제 잘 된 것들은요, 여기 대굵기가 이렇게 굵어요. 여기가. 그죠? 어, 여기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. 음, 거봉도 이제 집에서 좀씩 취미 재배 하시는 분들도 거봉이 어, 꽃 수정이 되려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송이 다음에 이파리 한두 장 남기고 자르고 되면 이렇게 포도가 된다고 그랬죠. 그렇게 해서 재배하는 방법으로 거봉을 재배하시면 집에서도 아니면 텃밭, 텃밭에서도 맛있는 거봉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거봉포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